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2025년 어느 비 오는 날에 일어난 일입니다. 미국 대통령이 한 말 한마디 때문에 온 나라가 발칵 뒤집힌 사건이었죠. 지금부터 그날의 이야기를 천천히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날은 워싱턴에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워싱턴이라고 하면 미국의 수도죠. 백악관이 있는 곳입니다. 백악관 안에는 브리핑룸이라는 방이 있습니다. 대통령이 기자들을 만나서 중요한 발표를 하는 곳이에요. 그날 오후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천천히 연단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그는 특유의 자신감 넘치는 웃음을 지으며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이 우리 미국에게 무려 3,500억 달러를 선불로 주기로 했습니다. 3,500억 달러입니다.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4천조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우리나라 1년 예산이 한 600조 원 정도 되니까 그것의 거의 7배가 되는 돈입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기자들이 술렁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라고요? 선불로 준다고요? 플래시가 터지고 카메라가 돌아가고 그 장면은 곧바로 전 세계로 생중계됐습니다. 그날 저녁 한국 서울에 있는 외교부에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외교부라고 하시면 다른 나라와의 관계를 관리하는 정부 부처입니다. 외교부 건물 4층 회의실에 긴급회의가 소집됐습니다. 평소 같으면 퇴근했을 시간이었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박영수 차관을 비롯한 모든 고위 관료들이 회의실로 모여들었습니다. 회의실 정면에 있는 대형 스크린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 장면이 반복해서 재생되고 있었습니다. 3,500억 달러를 선불로. 그 말이 계속 들렸습니다. 젊은 외교관 하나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차관님, 선불이라니요. 우리가 정말 그렇게 약속했습니까?
회의실 안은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모두들 서로의 얼굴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박영수 차관은 30년 넘게 외교 일을 해온 베테랑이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안경을 벗으며 입을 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말씀하신 upfront, 즉 선불이라는 표현은 아마도 돈 얘기가 아닐 겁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물을 한 모금 마셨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사업가 출신이십니다. 말을 크게 하시는 분이죠. 과장해서 말씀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협상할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자신이 큰 성과를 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요. 그는 다시 안경을 쓰며 말을 이었습니다. 문제는 국민 여러분께서 그 말을 진짜로 받아들이신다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인터넷에서는 난리가 났을 겁니다. 회의실에는 깊은 한숨만 흘렀습니다. 박 차관의 예상은 정확했습니다. 그 순간 한국의 인터넷은 말 그대로 불타고 있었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이 SNS라고 부르는 것들 있잖아요. 카카오톡, 유튜브, 페이스북, 네이버 같은 곳들 말입니다. 거기에 댓글들이 폭발적으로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우리 세금으로 미국한테 4천조를 줬다네요. 또 당한 거 아닌가요? 이게 나라냐, 정말. 우리 아이들, 손자들이 낼 세금은 어떡하나요? 정확한 사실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분노는 눈덩이처럼 커져만 갔습니다. 밤 10시, 밤 11시가 되어도 댓글은 계속 달렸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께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투자와 선불은 완전히 다른 겁니다. 투자라는 건 기업들이 사업을 하기 위해 돈을 쓰는 겁니다. 예를 들면 삼성전자가 미국에 반도체 공장을 짓는다거나 현대자동차가 미국에 배터리 공장을 짓는다거나 하는 거죠.
이런 건 한국 기업이 자기 돈으로 자기 사업을 하는 겁니다. 미국 정부에 주는 돈이 아닙니다. 그런데 선불은 다릅니다. 선불이라는 건 아무 조건 없이 먼저 돈을 주는 겁니다. 마치 물건을 사기 전에 미리 돈을 내는 것처럼요. 그러니까 이 둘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하지만 일반 사람들은 이걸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대통령이 up minus front라는 단어를 쓰면 사람들은 아, 돈을 미리 줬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외교부 직원들은 그날 밤을 새웠습니다. 박 차관의 사무실에는 계속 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그는 노트북 화면을 들여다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책상 위에는 커피잔이 여러 개 놓여 있었습니다. 이미 5잔째였습니다. 그는 노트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트럼프는 언어로 협상한다. 우리는 진심으로 해명하려 한다. 그러나 세상은 먼저 들린 말을 믿는다. 그는 펜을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의 야경이 보였습니다. 저 불빛 하나하나마다 사람들이 살고 있고 그들은 지금 분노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 어떻게 하면 오해를 풀 수 있을까? 그 시각 미국 백악관 집무실에서는 전혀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커피를 마시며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뉴스에서는 그의 발언을 계속 다루고 있었습니다. 트럼프, 한국으로부터 3,500억 달러 약속 받아내 같은 제목들이 화면에 떴습니다. 그는 주변 참모들에게 말했습니다. 맞지? 내가 협상하니까 한국이 엄청난 투자를 약속했어. 이게 바로 강한 미국이야. 그는 손짓을 하며 웃었습니다. 사람들은 정확한 숫자를 몰라도 괜찮아. 중요한 건 선불이라는 단어야. 그 단어만 기억하면 돼. 트럼프에게 그 발언은 전략이었습니다. 실제로 돈을 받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중요한 건 자신이 미국을 위해 큰 일을 해냈다는 이미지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걸 정확히 해낸 겁니다. 새벽 6시가 되었습니다. 서울 외교부에는 여전히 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박 차관과 직원들은 마침내 공식 입장문을 완성했습니다. 컴퓨터 화면에 떠 있는 문장은 단 세 줄이었습니다. 선불 지급은 사실이 아닙니다. 우리 정부와 기업들의 미국 투자는 상호 협력의 일환입니다. 관련 논의는 계속 진행 중입니다. 단 세 문장이었지만 그 짧은 문장을 만들기 위해 수십 명의 외교관들이 밤을 새웠습니다. 단어 하나하나를 고민했습니다. 선불이라는 말을 어떻게 부정할 것인가? 투자라는 말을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너무 강하게 나가면 미국과의 관계가 나빠질 수 있고, 너무 약하게 나가면 국민들이 더 화를 낼 겁니다. 줄타기였습니다. 오전 10시 기자 회견장. 박 차관이 연단에 섰습니다. 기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플래시가 터졌습니다. 그는 준비한 입장문을 차분하게 읽었습니다. 그리고 질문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한 기자가 날카롭게 물었습니다. 왜 트럼프 대통령에게 직접 반박하지 않습니까? 왜 강하게 나가지 않습니까? 국민들은 화가 나 있습니다. 박 차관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그러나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진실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회견장이 조용해졌습니다. 국익입니다. 나라의 이익입니다. 국익은 감정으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때로는 참아야 합니다. 때로는 설명해야 합니다. 그게 외교입니다. 여러분, 국익이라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국가의 이익, 나라의 이익을 말합니다. 외교라는 일이 참 어려운 게 국민들의 감정도 이해해야 하지만 동시에 나라 전체의 미래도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당장 화가 나도 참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우리의 가장 중요한 동맹국이니까요. 안보 문제도 있고 경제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얽혀 있습니다. 그러니 외교관들은 늘 이런 고민을 합니다. 어디까지 말하고 어디까지 참을 것인가. 그날 오후 뉴욕의 한 회의실에서는 조용한 전화 통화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대기업 투자 담당자와 미국 국무부의 경제 담당자가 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담당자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1,200억 달러 규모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텍사스 반도체 공장, LG에너지솔루션의 미시간 배터리 공장, 현대자동차의 조지아 전기차 공장 모두 실제로 진행 중입니다. 미국 담당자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도 잘 알고 있어요. 트럼프 대통령은 뭐랄까요? 늘 말을 크게 시작하시는 분이죠. 두 사람은 잠시 웃었습니다. 웃음 뒤에는 묘한 이해가 있었습니다. 정치는 정치고 실무는 실무라는 거죠. 위에서는 큰 말들이 오가지만 실제로 일하는 사람들끼리는 서로 잘 알고 있었습니다. 진짜 일은 조용히 꾸준히 진행되고 있다는 걸요. 며칠이 지났습니다. 워싱턴 백악관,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연단에 섰습니다. 이번에는 분위기가 좀 달랐습니다. 그는 밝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한국은 우리 미국을 존중합니다. 그들은 훌륭한 동맹입니다. 그들은 약속을 지켰습니다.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진짜 동맹의 모습입니다. 청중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트럼프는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는 원하는 걸 얻었습니다. 자신이 강한 미국을 만들고 있다는 이미지 말입니다. 서울 외교부 사무실 박 차관은 그 영상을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입가에 희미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적어도 이번엔 관계가 깨지지 않았군. 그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외교관으로 30년을 일하면서 배운 게 있다면 때로는 이기는 것보다 안 지는 게 더 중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양쪽이 모두 이겼다고 느끼게 만드는 것, 그게 진짜 외교였습니다. 그 주 금요일, 박 차관은 젊은 직원들을 회의실로 불렀습니다. 그날 밤을 새웠던 젊은 외교관들이었습니다. 그는 그들에게 따뜻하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번 일을 통해 배운 게 있을 겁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우리는 돈으로 동맹을 사지 않습니다. 우리는 신뢰로 관계를 지킵니다. 돈은 언젠가 떨어지지만 신뢰는 쌓이는 겁니다. 젊은 직원 하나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럼 차관님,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은 거짓이었나요? 박 차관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그건 그분의 언어입니다. 그분만의 방식이에요. 우리의 진실과는 다르지만 완전히 틀린 것도 아닙니다. 그분은 거래 속에서 신뢰를 찾았고 우리는 신뢰로 거래를 지켰습니다. 둘 다 맞는 말입니다. 다만 표현 방식이 다를 뿐이에요. 여러분, 세상에는 여러 가지 진실이 있습니다. 미국의 진실이 있고 한국의 진실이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에게는 3,500억 달러 선불이라는 말이 자신의 승리를 보여주는 진실이었습니다. 한국 정부에게는 상호 투자 협력이라는 말이 실제 상황을 설명하는 진실이었습니다. 둘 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다만 같은 상황을 다른 각도에서 본 것뿐입니다. 중요한 건 서로 다른 진실을 인정하면서도 함께 갈 방법을 찾는 겁니다. 그게 바로 외교이고 어쩌면 인생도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새벽의 서울, 창밖으로 부슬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박 차관의 책상 위에는 아직도 서류들이 쌓여 있습니다. 커피잔에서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릅니다. 신문 일면에는 이런 제목이 실려 있습니다.
한미 투자 협력 순조롭게 진행 중. 그리고 작은 기사 하나가 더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한국의 협력에 감사 표명. 박 차관은 신문을 천천히 접으며 혼잣말을 합니다. 결국 진심은 통하는 법이야. 그의 얼굴에는 피곤함 대신 따뜻한 미소가 번집니다. 여러분, 한 나라의 품격은 돈의 많고 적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품격은 어려운 순간에 어떻게 행동하느냐로 드러납니다. 말 한마디 한마디에 담긴 진심으로 드러납니다. 세상이 시끄러울 때 누군가는 조용히 나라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신문에 크게 실리지 않습니다. 뉴스에 오래 나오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땀과 눈물과 밤샘 근무가 우리의 오늘을 만듭니다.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 평화롭게 출근하고 장을 보고 손주들과 놀 수 있는 건 어쩌면 그런 사람들 덕분인지도 모릅니다. 진심은 언제나 통하는 법입니다. 시간이 걸릴 수는 있습니다. 때로는 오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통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성공을 보여줬고 한국 외교관들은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나라를 지켰습니다. 둘 다 진심이었고 그 진심이 결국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사는 세상입니다. 완벽하지 않지만 그래도 함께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이야기는 픽션입니다. 꾸며낸 이야기예요. 하지만 우리가 사는 세상에 어떤 진실을 담고 있습니다. 외교라는 것, 국제관계라는 것, 그리고 사람 사이의 신뢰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